88 63으로 써서 틀리면 꿀밤 10대예요.
<laughs>
시작.
어? 8, 16, 24, 32. 8, 5, 48, 56, 40, 72, 24, 45, 15, 5,
6, 8, 또
48, 12, 4, 20, 4, 5, 24, 21, 7, 7, 7, 5, 35, 42, 7, 6, 7, 5, 35, 7, 4, 42.
더 구단 연습 많이 해야겠어요? 안 해야겠어요?
해야겠어요.
자, 손 잡고.
네, 56, 18, 80, 72, 40, 48, 6, 4, 14, 22, 32, 50, 25, 10, 7, 5, 35가 아닌 42, 3, 12, 18, 54, 7, 63, 8, 5, 40, 48, 56, 7, 14, 22, 28.
근데 88을 안 틀리니까, 응?
피니시. 재미없죠?
88을 안 틀리니까 82가 18이 됐구나.
아, 그렇구나.
하나 안 틀리면 하나를 틀려야 되는구나.
네!
자, 어허.
이거죠. 아니, 쌤이 오른쪽이라며요.
시작.
헤이, 정말. 뭐, <laughs>
97, 79 하면 생각나잖아.
아, 진짜 뭐지?
79.
63.
소리를 내. 그러니까 94,
몰라요. 8, 18, 27, 36, 42.
49,
는 개뿔 33.
49, 49, 33. 오, 새로운 곱셈.
34, 36, 18, 54, 72, 27, 45, 80,
위로 와요, 위로.
72, 40,
어허. 응?
30, 3, 4, 20,
6, 4. 소리를 내. 4, 6, 6, 4 이렇게.
4, 5, 22, 24,
또 6, 8, 또
48, 7, 6, 6, 5, 35, 6, 4, 42, 6, 4, 49, 6, 4라네.
7, 7이 49지.
7, 49. 아, 아직도 머리 안 말라.
손 잡고 7, 8,
안 말라. 56, 58, Finish. 동그.
시작.
아, 진짜 안 지킬 거면서.
아니야, 지킬 거야.
<laughs> 아니에요.
이번에 약속 안 지키면 선생님이 도마뱀 줄게. 거봐, 그거 틀리는 게 나올 줄 알았어.
네.
9, 45, 96, 96, 또 9, 다시, 어떻게 81이 됐어.
응? 응? 응?
58이 뭐예요?
아하.
또 65, 49, 또 97,
63, 86, 24, 바로 40, 48인데 얘는 거죠.
68,
9, 18, 리안 26, 24.
응? 9, 2, 16이야?
네?
9, 1은 9, 9, 2 뭐해?
98, 24, 27.
9, 3, 8, 8, 64에서 이제 63에서 64 되니까 이제 9단 틀리는 거야?
네.